네, 안녕하세요. 서울한방진흥센터입니다. 지난 한 주간 건강하셨나요? 오늘은 비타민C 폭발 덩어리 딸기 찹쌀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딸기의 좋은 성분을 알아볼까요? 딸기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함유되어서 꾸준히 드시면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가 있고요. 섬유소가 많아서 변비에 좋습니다. 그리고 수험생들이 드시면 면역력을 쑥쑥 올려주는 제철 과일입니다. 찹쌀의 좋은 성분을 알아볼까요? 찹쌀은 성질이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어서 배탈, 설사, 위장 기능을 개선해주는 역할이 있고요. 소화를 용이하게 도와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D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과도 있죠. 찹쌀이 참 좋은 성분이 많습니다. 그러면 딸기 손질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딸기는 꼭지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세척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도 조금 더 깨끗하게 하고 싶다 할 때는 옅은 소금물에서 살살살 흔들어서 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꼭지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딸기 꼭지를 제거하신 다음에요. 최대한 물기를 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키친타올 위에 이렇게 세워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찹쌀가루를 한번 체에 내려 보겠는데요. 체에 내리는 이유는 찹쌀가루를 체에 내리면 공기청이 골고루 들어가서 떡을 했을 때 굉장히 쫄깃쫄깃한 떡이 됩니다. 그래서 손으로 손바닥을 넓게 펼쳐서 골고루 내려갈 수 있게끔 이렇게 체에서 내려줍니다. 네, 이렇게 체에 내린 찹쌀가루를 물주기를 할 건데요. 찹쌀가루의 상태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분 조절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을 주실 때는 항상 스푼으로 한 스푼씩 조금씩 주시면서 농도를 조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한번 지어서 통통 두 번 튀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부서지지 않으면 지금 이렇게 농도가 맞았죠. 이렇게 하실 때 찹쌀떡을 찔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수분을 준 찹쌀가루는요, 다시 한번 체에 내려주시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몽글몽글 하시잖아요. 그리고 설탕도 지금 넣어주시는 거예요. 찹쌀 한 컵에 설탕 한 스푼을 넣으시면요, 달콤한 찹쌀떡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체에 내린 찹쌀가루는요, 김이 오른 찜기에 한번 쪄볼 텐데요.
네, 이렇게 면보를 깔으실 때는요, 꼭 젖은 면보를 깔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담으시면 우리가 여기 가운데 김이 올라올 구멍이 없어서 골고루 쪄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구멍을 살짝 뚫어주시면 김이 골고루 올라와서 가루가 잘 찢어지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찹쌀떡이 쪄지고 있는 동안에요, 팥을 이용해서 딸기를 감싸는 걸 해보겠습니다. 지금 팥 앙금에 계피가루를 조금 넣어서 반죽을 해보겠는데요. 네, 이렇게 잘 섞인 팥앙금에 딸기를 감쌀 텐데요. 적당한 크기로 팥앙금을 하나를 뗄게요. 네, 이렇게 해서 동그랗게 이렇게 한 5cm, 6cm 길이로 펼쳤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크기의 딸기를 올리고요. 완전히 딸기가 보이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인절미 떡을 씌울 때 구분이 안 돼요. 딸기랑 팥이랑 구분이 안 돼서 요 정도 남기고 이렇게. 네, 20분 쪄진 떡을 5분 정도 뜸을 들여서 지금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떡이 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지금 농도도 적당하고 찹쌀떡이 잘 되었는데요. 지금 김이 무럭무럭 나고 있는데 너무 뜨거워서 잠깐 한 김 식힐게요. 이렇게 잘 쪄진 찹쌀떡을요, 한 김 살짝 식혔어요. 그리고 손에 달라붙지 않게끔 기름을 살짝 묻히고요. 지금 접시에 전분가루를 이렇게 살살살 뿌려서 찹쌀떡이 접시에 달라붙지 않게 했습니다. 우리가 딸기를 감쌀 정도로 요 정도 크기로 이렇게 하나씩 떼어 보겠습니다. 지금 떡이 굉장히 잘, 네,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싸실 때는요, 얘를 하나 집어서 위에서부터 딸기 꼭지 빨간 부분이 찢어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감싸 주시듯이 하셔서 아래로 이렇게 감싸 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비타민C 덩어리 딸기 찹쌀떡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제철 과일 많이 드시고요. 건강한 일주일 되십시오.